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네, 바울이 이제 자기, 자신 스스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로 부르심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사울 자신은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증거자로 택함 받았다는 걸 그 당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도행전 구 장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눈, 사울의 눈이 멀게 되면서 그 아나니아의 안수를 통해서 또 눈을, 눈이 뜨게 되고 그렇게 고침받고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부어주시잖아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면서 사울에 대해서 그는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예수, 주님이 직접 아나니아에게 말씀해 주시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바울도 자신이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로마서 일 장 일 절을 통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렇죠? 복음이 바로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죠. 복음에는 십칠 절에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 믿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죠? 거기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네, 이 로마서